한일 관계가 경색된 가운데에서도 방한 외국인이 사상 최대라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중국 사드 보복으로 중국 단체 관광객이 찾지 않고 있으며 한일 갈등으로 올해 하반기부터 일본 관광객이 줄어드는 최악의 상황에서 달성한 쾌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일본에 전해지자 믿지 못하겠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는데요. 어떠한 소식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십이월 이십사일 열린 한일 정상회담을 통해 한일 관계 개선을 모색하고 있지만 해결하기 위해서는 많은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여전히 강제징용 문제와 수출 규제 등 한국과 일본은 상당한 입장차를 보이고 있는데요. 심지어 일본 측 관계자가 문재인 대통령이 발언하는 와중에 방해를 하는 외교적 결례까지 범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 발표한 일본 여론조사에 따르면 한국에 대한 친밀함을 느끼지 않는다는 일본인이 무려 칠십일 점 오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높았습니다. 일본에서 여론조사를 실시한 천구백칠십팔 년 이후 역대 최악인데요. 이런 와중에 한국문화체육관광부가 방한 외국인 여행객이 사상 최대라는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 따르면 한국을 방문한 외국 여행객 수가 역대 최대 규모인 천칠백오십만 명을 기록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천칠백이십사만 명을 기록한 이후 이천십칠 년 천삼백삼십사만 명, 이천십팔 년 천오백삼십오만 명으로 다소 떨어졌지만 이천십구 년에 상당히 많은 수의 여행객이 한국을 찾은 것인데요. 문체부 장관은 십이월 이십육일 주요 업계 인사들과 함께 외국 여행객 천칠백이십오만 명 돌파 기념 행사를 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수치는 매우 놀라운데요. 관광공사에 따르면 한국은 이를 통해 약 이십오조의 관광 수입과 사십육조의 생산 유발 효과, 그리고 사십육만 명의 취업 유발 효과라는 성과를 올려 내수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기여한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도 매우 괄목할 만한 성과인데요. 지난달 세계관광기구에 따르면 올해 구월까지 국제관광객 수는 지난해 대비 사 퍼센트 성장한 반면 한국은 무려 십육 퍼센트나 성장해 세계 평균을 웃돌았다고 합니다. 세계경제포럼에서 발표한 관광 경쟁력 평가에서도 십육 위를 기록해 이 년 전 십구 위였던 순위를 삼 단계나 끌어올렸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소식이 일본에 전해지자 일본 네티즌들은 믿을 수 없다는 댓글이 많았습니다. 한국 여행객들의 불매운동과 일본 여행 보이콧으로 일본 관광산업이 초토화된 상황이기에 상당히 날카로운 반응이었습니다. 어떠한 반응이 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왜 한국 관광업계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는 거야? 일본인들은 한국에 안 가도 되는 거지? 거짓말이겠죠. 제가 여객선 여행으로 어쩔 수 없이 부산에 있었어요. 부산 택시가 꽤 한가했고 롯데백화점에 쇼핑객이 거의 없었습니다. 낮에 불고기 가게는 텅텅 비어 있었고 옛날에 많았던 중국 여행객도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지방공항 환승객이라는 관련 기사가 있는데 그런 거지. 환승하는 손님이 아마 천사백오십만 명일 거야. 한국에서는 입국하지 않고 갈아타려고 다른 나라로 향하는 손님도 입국자로 카운트한다지 않은가. 아무래도 한국답게 거짓말하는 방식이네요. 여러분 현혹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말 황당한 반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환승하는 손님을 관광객이라고 표현하지는 않죠. 거짓 뉴스인데 마치 사실처럼 댓글을 달다니 참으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이거 방탄소년단 콘서트를 보러 간 사람이 늘었을 뿐이잖아. 일본을 방문하기 위해 한국을 잠시 들린 것이라고 하네요. 한국 항공사들은 빈사 상태인데 과연 정말 좋았을까? 거짓인지 참인지 구별하기 어렵지만 한국과 단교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전부 환율 덕분이라고 하네요. 날조 기사가 분명해 거짓말도 적당히 해줘. 서울 하늘은 방사능으로 가득 차 있어 가지 않는 것이 나을 거야. 방사능은 일본에 있는데 한국에 방사능이 있다고 댓글을 달다니 참으로 어이가 없는 댓글이네요. 이렇듯 한국 공식 기관에서 직접 발표해도 날조이며 믿지 못하겠다는 댓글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일본이 한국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가치왕 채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